asset up에서는 서클 인터넷 그룹의 차트 분석을 통해서 160달러에서 강한 저항을 받고 있기 때문에 크게 하락하지 않는 선에서 횡보하다가 2025년 10월 20일에서 24일 사이에 진짜 반등과 상승이 나오면서 160달러를 돌파하고 상승 랠리가 펼쳐질 거라고 알려드렸는데요. 예상대로 흘러가고 있는 상황에서 줄줄이 호재가 나왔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이런 호재들이 나온다고 해서 바로 상승하는 게 아니라 호재들이 쌓이고 쌓여서 주가가 오르게 되고 정작 주가가 오르고 있을 때는 호재나 뉴스가 많이 나오지 않는다는 거죠. 이번에 어떤 호재들이 줄줄이 나왔는지 알려드릴게요. 그 전에 asset up은 한국에서 가장 돈이 되는 정보를 주는 채널이 되는 게 목표입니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먼저 월가의 핵심 중 하나인 번스타인입니다. 글로벌 투자은행 시장에서 영향력이 엄청난 기관인데요. 서클에 대한 투자 의견으로 아웃퍼폼 등급을 유지하면서 목표 주가를 230달러로 제시했습니다. 아웃퍼폼이란 시장 평균이나 다른 종목보다 더 좋은 성과를 낼 것이란 뜻이죠. 번스타인이 이렇게 판단했다는 건 기관 투자자들에게 지금의 서클을 적극적으로 매수할 타이밍이라고 신호를 주는 걸로 볼 수 있는데요. 번스타인 보고서에서는 금리 인하로 인해서 서클의 매출에 일시적 감소가 있더라도 스테이블코인 시장이 2027년까지 6,700억 달러까지 커지고 USDC 점유율이 33%까지 간다고 봤습니다. 다음은 또 하나의 월가의 대형 투자은행인 윌리엄 블레어입니다. 서클에 대해서 스테이블코인 생태계의 가장 중요한 플레이어라고 강조하면서 아웃퍼폼 등급을 새로 부여했습니다. 아웃퍼폼이란 시장 평균이나 다른 종목보다 더 좋은 성과를 낼 것이라는 뜻이죠. 윌리엄 블레어는 90년이 넘는 역사를 가진 글로벌 투자은행으로 기관 자금이 움직일 때 이들의 리포트는 방향성을 정하는 나침반 역할을 합니다. 윌리엄 블레어는 USDC가 24조 달러 규모의 글로벌 B2B 결제 시장을 연결할 수 있다고 봤는데요. USDC가 단순한 암호화폐가 아니라 국제 비즈니스 결제의 표준화된 달러 인프라가 된다는 거죠. 윌리엄 블레어는 서클의 수익이 연간 10억 달러를 넘어설 거라면서 장기 상승 여력에 무게를 실었습니다. 서클은 세이프와 파트너십을 맺었습니다. 세이프는 600억 달러 이상의 자산을 보관하는 글로벌 디지털 자산 인프라 기업인데요. 전 세계 이더리움 거래의 4% 이상을 차지할 정도로 규모가 크고 기관용 DeFi 관리 솔루션의 대표주자입니다. 이번 파트너십으로 인해서 USDC는 세이프 내의 기본 스테이블코인으로 들어가게 되죠. 전 세계 기관이 세이프를 통해서 자산을 보관하고 운용할 때 자연스럽게 USDC를 함께 쓰게 된다는 건데요. 결과적으로 서클의 USDC는 안정성과 신뢰성을 동시에 확보하면서 대형 자금 흐름을 흡수할 수 있는 구조로 확장하게 됩니다. 글로벌 결제 시장의 핵심인 스트라이프가 USDC를 도입합니다. 전 세계 온라인 결제 기업 중에서 스트라이프는 절대적 1위인데요. 쇼피파이, 슬랙 같은 대형 플랫폼이 전부 스트라이프 결제망을 씁니다. 그런데 여기서 USDC를 중심으로 한 스테이블코인 결제 시스템을 도입한다고 발표한 거죠. 이 말은 전 세계 수백만 개의 기업이 USDC 결제를 실사용하게 된다는 건데요. USDC가 실물 경제와 crypto 시장을 연결하는 중심이 된다는 겁니다. 이번에는 국내 기업 다날입니다. 다날은 30년 넘게 국내 전자결제 시장을 이끌어온 대표 기업이죠. 다날이 국내 기업 최초로 서클의 onboarding 테스트를 통과했습니다. onboarding 테스트가 뭐냐면 블록체인과 결제 시스템에 USDC를 안정적으로 연동해서 실제 거래를 적용할 수 있는지 검증하는 단계인데요. 다날이 국내 기업 중에서 유일하게 USDC 기술의 검증을 완료했다는 공식 인증을 받은 거죠. 여기에 더해서 서클이 다날에 대한 지분 투자 협의를 진행 중이라고도 하는데요. 서클이 다날이라는 민간 기업을 통해서 한국 스테이블코인 시장 진입을 시작했다는 신호로 볼 수 있겠네요.